여러분 안녕하세요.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비제이 수인입니다.
이음선 없이 탄탄한 마감을 해서 더 고퀄리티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팥빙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고온 워싱 프리미엄 공정을 했기 때문에 먼지가 굉장히 적어요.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 현이다.
위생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극세사 침구 세트인데요.
여기 통에다가
정말 이 방 저 방에 우리 방만 예쁘게 바꿀 수 없잖아요. 온 가족이 정말 화려하면서도
이 통에다가
나 도시락 만들어도 돼?
실용적인 극세사 침구를 따뜻하게 덮고 지낼 수가 있습니다.
칼로 흰색 파스텔을
자,
나 이거 비닐 줘,
갈아줍니다.
행사예요. 오늘 정구매 고객님께 또 하나 혜택을
비닐 줘.
옆에 현이님과 그리고
드리죠. 고급스러운 순면 육 퍼센트 타월에다가 발매트까지
미스터 K,
어,
드리니까
K, K.
미스터 K의 K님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걸 다 챙겨볼 수 있는 정말 실용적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와, 우리 집안의 인테리어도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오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주제를 조금 짜줍니다. 진짜 조금.
네,
누가 이거 껐냐?
이 정도만 짜주시고요.
쇼핑앤비에 잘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까사봉사로 전체적으로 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봉을 준비를 해서
오늘은요, 네. 극세사 이불 디자인이 다른 이불을 두 장, 거기에다가 각각 세트를 맞춰서 베개 커버 두 장, 두 장씩 해서 베개 커버도 넉 장.
섞어줍니다. 이건 이제 우유, 우유를 표현하는 거예요. 어, 주제를 조금 더 짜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섯 개의 그 구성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이 아주 큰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한 달에 만 원대로
수인아, 유튜브 사진 찍은 사람 없는데? 너 같은 거.
이렇게 주제를 짜준 다음에
나눠 내실 수 있도록 그야말로 이제 우리 따뜻하게 멋있게 이렇게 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는데요.
또 섞어줍니다.
네.
저희 전체 한번 화면을 좀 보여드릴까요?
그럼
이
네.
이렇게 우유가
전체 구성을 저희가 다 준비했어요.
네, 첫 번째로 지금 보고 계시는 컬러가 네이비 플라워 컬러라고 해가지고
완성되고요. 그런 다음에
네.
요즘은 이런 자연계열 감성이
먼저 저는
너 뭐하니, 김현이?
더해져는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아,
먼저 저는
유행이잖아요.
네.
다 준비를 해놨어요.
나무 하나하나가 색감이 살아있으면서 지지 않을 것 같은 이런 보기만 해도 편안해지는 이런 감성 한번 덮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잠깐 치워둘게요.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얼음 이렇게 주제하고 이렇게 섞은 걸
아니 진짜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저는 깜짝 놀란 게
나 먼저 할게.
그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지금 이런 잎사귀 자체예요. 디테일이 다 틀려요.
여기
여기 있는 패턴, 여기 있는 패턴, 여기 피-, 패턴,
넣어줄게요.
물풀을 먼저
나
여기 패턴.
넣어줄게.
면봉, 면봉.
컬러도 다 다르고요.
와, 그러니까 이 자체가 얼마만큼 제대로 만들고 신경을 쓴 고급스러운 그런
네.
광고, 광고 소리가 엄청 크게.
극세사 이불인지 아실 텐데 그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를 전사로, 그러니까 찍어
엄마, 나
너 찍을 거야,
묶는 것이 아니라
이거 통째로.
최수인한테.
요 실 하나하나를 다 염색을 한 거예요.
<laughs> 나도 그런, 그러다가 쏟았어.
그러니까 미리 염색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워싱 작업을 거쳤기
이렇게
먼저
때문에 아주
네.
찍어주시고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죠.
넣어주는데요.
그렇죠.
예.
불을
염색 끝이 아니라 백팔십 도 이상의 고온 워싱 처리를 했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이
섞을 거야, 섞을
위생적인 면도 한 번 더 신경을
얼음이 부족하기
거면 풀을 여기다가
썼고요.
때문에 더 만들 건데요.
극세사 하면 좀 잔먼지 날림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도 최소화시키면서
여기다가
네.
밀도감 자체가 쫀쫀하다 보니까 부드러운 이 터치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입니다. 제가 요번에,
야, 야.
자체가 진짜 남다르죠.
아!
네,
까먹었어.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요.
미안, 까먹었어.
음. 여기 자체에 지금 밀도감이 있어서 어떤 그 소감을 이렇게 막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
주제를 짜주고 얼음 토핑을 넣어줍니다.
그게 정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 극세사에서 느끼고 싶은 우리
한다. 이렇게
저는 이만큼의
편리하고 따뜻한 느낌 그대로 느끼시되 아주 편하고
넣고요. 물풀을 넣어주세요.
얼음 토핑 세
거기다가 아주 아름다운
풀에다가
꼬집을 넣었습니다.
디자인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야, 칼 어딨어?
자, 저는 이불은 그래요.
이렇게 섞어서 석석 석석 석석
어, 나를 짓누르는 그런 이불은 정말 못 견딥니다.
야, 칼
석석
음.
어딨어?
그런데 지금 보시게
석석
어, 여기 있다.
되면 이 안에 충분하게 충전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가볍고 포근하고 진짜 한번 덮어보시면 이야, 기가 막히다.
이렇게 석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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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아까 얼음 담았던 그 그릇에 넣어줍니다.
잠이 솔솔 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 좋은 잠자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요거를 이렇게 약간만 머리단에 이렇게 접어도 코디가 어울립니다만 때로는 이걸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완벽하게 완전히 바꾸시면 또
오,
골고골고
다른 느낌이죠.
완전 솜사탕 같아요. <laughs> 이불 두 채를 진짜
오,
골고골고
네,
분위기에 따라서 이렇게 양면으로 다 써보실 수 있는 실용성까지
해가지고 넣어줍니다.
네,
마련해드렸고 저희가 베개 커버도 맞춰서
어, 저는 이렇게
네.
드리는데 이렇게 양면으로 또 컬러가 또 달라요.
여기다가 몇 개, 여기다가 몇
예, 아니면
네.
개 이런 식으로 넣어줄게요.
핑크로 하셨을 때, 아우, 다 똑같이 핑크는 좀 포인트가 없다.
맞아요.
그러면 요 베개 커버만
음.
옆에서 어, 케이님이 지금 목소리 조용하게 방송을 찍고 있어요.
요렇게, 어, 낙엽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같이 코디해 놓으시면 너무 좋고요. 아니면 요거 한번 보실까요? 요거를 이제 블루 색깔만 해놨다.
어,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베개만 이렇게 핑크로 해놔도 정말 요거는요, 우리 주부님들이 여성이 코디하기에 나름으로 정말 요 한 세트만 해도 다양한 세트를 구매할
어, 저희가 동시에 찍으려고 하니까 불편해가지고 따로따로 찍게 됐어요.
완전 센스인데요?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제가 일 바고요.
<laughs> 네.
저희 지금 보시는 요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케이님이 이 바, 현이님이 삼 바입니다.
또 이불과 베개 커버를 드립니다.
그럼요. 보시면 베이스, 베이지 레이스 컬러라고 해서 보시면 굉장히 따뜻한 카페라떼가 생각난다 할
이렇게 골고루 넣어주셨으면 치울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진짜 찍어, 찍고 있어, 너?
정도로 가까이 와서 들어보시면 마치 레이스가 펼쳐져
자, 그러면 아까
진짜 찍고 있어.
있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받아보시는데 봐도 진짜 고급스러움이
했던 여기다가
여기다가 안녕.
한눈에 빛 자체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고 역시나 똑같이 베개 커버까지 맞춰서 드립니다.
여기다가 주제를 넣고
그야말로 극세사 이불을 저희가 두 채를
주제를 넣고
네.
받아보시고 베개 커버까지
이제
네.
최신 제품으로 보여드릴게요.
시럽들을 만들어줄
나 휴지 내놔.
자, 이천십구 년
건데요.
나 휴지 좀 짜줘.
에프오더블유 신상품으로 저희가 소개를 합니다.
나 여기 다 묻었어, 휴대폰에.
자, 신상품이니까 정말 얼마나 그 출시는 어떤 그 가격대가
빨리.
가격대가 또 다 달라져 있어요.
그렇죠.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아, 말고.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구성이 이불이 두 장이라는 거, 요거 여러분 이 별 다섯
어. 야.
됐으면 이렇게
개를 좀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베개 커버도 완벽하게 지금 세트 구성을 했습니다.
짜주셨으면 이제 색을 만들어줘야 하니까 파스텔이 필요하겠죠?
또 베개 커버 몇 장까지. 자, 어, 슈퍼싱글이 육만 구천구백 원에 이자 육 개월.
그럼 파스텔을 준비해주세요.
가장 큰 사이즈라고
어, 일단 딸기,
아, 뭘?
하더라도 지금 이불 두 장에 이런 세트인데도 불구하고 십만 원이 되지 않는 가격대로 요거를 이자 육 개월로 나누니까 한 달에 만 원대로 준비가 되잖아요.
딸기 시럽을 만들어야 하니까 전 이 색을 사용할게요. 자주색인가 자주색인가. 어쨌든 핑크핑크한 색이에요.
그렇죠. 요즘 같은 계절에는 진짜 극세사 이불 많이들 찾으실 텐데 이 가격으로 오늘 까사보니타의 제품으로 끝내보셨으면
네.
자, 그 다음에
좋겠고요. 솔직히 오늘은 꼭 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게 가요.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수 있는 사은품이 따로 갑니다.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타월이나 답매표가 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삼만 구천 원 상당 따로 이렇게 주고 사셔야 되는데 오늘은 이 방송 보시는 고객들께만 행운 같은 상품으로 챙겨드리는 날이니까
<clears throat> 섞어, 섞어주신 다음에 조금씩 올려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네. 자, 이 모든 것을 준비해드리는 쇼핑앤티, 여러분께서 사랑을 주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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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 올려줄게요.
수밖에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부에게 있어서는요, 경제를 어떤 경제성까지 있으면서 좋은 상품을 만났을 때 그보다 더 기쁜 게 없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따뜻하게 나시고 그다음에 아주 멋지게 꾸미시기 바랍니다.
살살살 조금씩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만들어 볼 거예요.
팥빙수를 이렇게 쭉쭉 해가지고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옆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올려줘요.
야, 통 어디 갔냐? 이 통? 통 어디 갔어? 팥빙수 통?
그 다음에 <coughs> 아까 맨 처음에 썼던 이 흰색 파스텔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또 주제를 짜주세요. 또 주제를 짜주신 다음에 흰색 파스텔 가루를 갈아줍니다. 좀 많이 갈아주세요. 그래야 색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걸 좀
야, 통 못 봤어?
닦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색이 들어도 상관없어요. 마요네즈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살짝 색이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다가 살살 또 올려줍니다.
격이 다른 친구입니다. 분위기와 인테리어까지 만족시키는 친구, 여러분 잘 아시는 까사보니타입니다.
이게 드러나진 않을 거예요.
겨울 친구의 대명사 극세사 침구로 이천십오 년 에프더블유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도 표현을 해주는 게 더 나, 나을 것.
머리카락보단 얇고 미세한 마이크로파이버 극세사 원단입니다.
살살 조금 드러나요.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 프린트 염색 NO!
조금.
본연 염색의 고온 워싱 처리까지 이중 퀼팅 처리로 속뭉침을 최소화했고요.
아, 그리고 팁이 이거 마요네즈 표현할 때 상아색을 조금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중전이 없이 광폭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 에프더블유 까사보니타 투 플러스 포 침구 세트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보시는 거 다 가져가세요. 본연 워싱 극세사 차량 이불 일 플러스 일 두 장이죠.
토핑을 준비해주세요.
거기에다가 베개 커버 네 장까지, 거기에다가 홈패션 세트까지 만나보세요.
토핑에서 뭐 사과나 어, 딸기 이런 걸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오늘 극세사 이불 두 장, 베개 커버까지 완벽한
딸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너 지금 양말 감고 앉았냐?
세트 구성입니다. 슈퍼 싱글 육만 구천구백 원, 퀸 사이즈 칠만 구천구백 원, 킹 사이즈 구만 구천구백 원, 무이자 육 개월 만나보시고요.
이거에서는 딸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딸기가 별로 없어요. 토핑 중에서. 그래서 새로 사려고 샀는데 어, 잘 안 되더라고요.
자동 구매 시 천 원 더 할인됩니다. 네, 한 달 만 원대로 우리 가족 침실 분위기 싹 바꿔보세요.
사려고 했는데. 딸기 토핑을 위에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올려줄 건데요. 저는 주제 여기 꼭지에 묻은 걸 이용해서 할 건데요.
격이 다른 친구입니다. 분위기와 인테리어까지 만족시키는 친구, 여러분 잘 아시는 까사보니타입니다.
어, 여기 있다.
겨울 친구의 대명.
이렇게, 이렇게 묻힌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안녕, 미스터케입니다. 오늘은 팥빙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첫 번째, 그릇.
그런 다음에 또 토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토핑을 넣어주면
두 번째,
왜, 왜 이러세요?
되는데요.
통, 그다음에 통,
저는 이렇게 빨간색이나 핑크색이 있는 토핑으로 했어요.
너무 아름다우셔서요.
지금 이게 더 나, 그렇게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서요.
둘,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체리를 찾고 있는데요. 체리를 찾았어요.
얼음, 먼저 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체리를 올려줄게요.
먼저 얼음을
자, 주제에
팬 거 아니야?
올려준 다음에 묻혀준 다음
먼저 얼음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줄 건데요.
부어주세요.
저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할게요. 아이고,
넣어줄게요.
이번엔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
반대로 이렇게
그만하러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제가 그때 그랬죠.
그리고 아까 마요네즈 표현과 딸기 그
이혼은 안 돼. 그냥 살던 대로 살면
마요네즈랑 같이 이렇게
표현 그걸 같이
저 상관 안 하잖아요.
흰 색깔,
섞어서 올려줄게요.
이렇게 흰 색깔 같은 걸로
길이 아주 많이 달라졌네요.
사실은 이 이 차도 뭐예요?
이렇게 안 묻은 곳에다가 올려줄게요.
아, 그래요? 저렇게 하고 나면 진짜
이렇게 조금씩 톡톡톡 해가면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올려주고 이제 다시 한번 흰 색깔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토핑에도 토핑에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본 사람이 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안 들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가 나왔을 때 노벨상을
네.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어, 이렇게 하면 별로 재미가 없죠?
음, 이렇게 대하는군요.
이렇게 흰 색깔을 넣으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으이씨,
이제 이걸
숟가락, 토핑의 숟가락을 사용해서
기대한다. 믿어봐. 일동제약.
골드코스트 하이라이트.
어, 먹은, 먹는 것처럼
골드코스트에서 있었던 주요 장면입니다.
그리고 색깔,
표현을 해줄 건데요.
흰 색깔
레포츠의 천국 골드코스트였습니다.
토핑 숟가락을 준비해 주시고요.
흰, 꼭 흰 색깔이에요.
비타민 충전,
여기를 이렇게 속을,
미네랄 충전,
그러므로
수분 충전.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내 심장은 하나만으론 채워지지 않는다.
넣을 때 조심하셔야 할 게 이게 양이 많으면 넘쳐나기 때문에
충전을 위해
좀 잠시만요.
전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해줄게요. 그러고선 겉에를 아까 섞 올릴 때 썼던 그 면봉으로 겉에를 정리해줍니다.
국민 앤눈, 국민의 평생 건강 파트너. 초가을의 하늘과 바람과
이렇게 정리 정리
이제 여기
햇살을 껍질째
이렇게 해주시면
물풀에다가
통으로 담았다.
완성!
저어주세요.
초가을 우엉으로 내 몸을 달콤하게 속까지
예쁘죠? 이렇게
저어주세요.
가벼운 초가을 우엉차.
예쁘게 되게 할 수 있는 분은 참 재주가
왜 채초점만 고집하시죠?
그냥 붙이면 낫나요?
있으신 분이에요.
염증일 수도 있는데 결국은 캐내는 게
이제 이거 갖다 섞어주세요.
겉에를 다시 또
답이더라고요.
쑤시고 결리면
정리 정리
그리고
염증을 캐내야죠.
해줄게요.
이렇게 시작을 하는.